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단기간 주가가 급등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 종목 동양고속에 대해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왜 주가가 올랐는지, 어떤 이슈가 배경인지, 그리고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인지 차근히 분석해보겠습니다. 이 종목의 최근 주가 급등은 사실상 기업의 펀더멘털 실적 변화가 아니라 시장 기대감이 반영된 테마 주도형 랠리입니다. 신요인은 바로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재개발 기대입니다. 서울시는 해당 부지에 대해 대규모 복합개발 계획을 추진 중인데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천일고속, 동양고속 등 터미널 관련주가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동양고속의 주가는 십일월 중순 약 칠천 원대에서 출발해 몇 주 만에 십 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급등세는 거래소도 주목했고 여러 차례 상한가, 연속 도달과 함께 거래 정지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시장에서 투자 리스크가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점은 현재 주가 상승은 실적 개선에 기반한 상승이 아닙니다. 동양고속은 적자 상태였고 실적 지표가 특별히 개선됐다는 보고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즉, 주가 움직임은 기대 심리와 더불어 수급 매수세 집중에 의해 형성된 테마주 성격이 강합니다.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동양고속 급등의 핵심은 터미널 재개발 기대감 때문입니다. 주가 상승은 기대 심리와 테마성 수급 중심입니다. 실적 개선이 아닌 시장 기대 반영형 랠리로 변동성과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투자 결정 시에는 뉴스 사실 확인과 사업 확정성 판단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번 사례는 주가가 왜 급등했는지를 이해하는 좋은 예입니다. 이처럼 시장은 종종 기대감에 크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기대는 확정과 다르다는 점, 그리고 장기 펀더멘털과 괴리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항상 유념해야 합니다. 투자는 본인의 판단으로 충분한 사실 확인과 리스크 관리는 필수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